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분양은 다 끝났고요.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어, 사 층으로 테라스, 어, 요쪽 테라스 지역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굉장히 넓어요. 집도 굉장히 큽니다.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집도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장이 사실상 조금 아쉽습니다. 주차 공간은 그래도 세대당 한 대씩은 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 겹주차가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요렇게 안쪽으로 네, 겹주차가 살짝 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차, 그래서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주차 조금 편하게는 하실 수는 있고요. 어, 나는 요렇게 겹주차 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 집 앞에 어, 공용주차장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예, 무료로 공용주차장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어, 도로 곳곳에 이렇게 차량을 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어떤 집인지 제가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어, 층수는 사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층 건물 중에 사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시면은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집이 없습니다. 예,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어, 집이 정말, 정말 넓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 같은 경우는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팬트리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팬트리 공간으로 신발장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양옆으로 신발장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쪽에 환기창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잔 짐들은 안쪽으로 넣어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발장이 없는 대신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하브디움 시공은 따로 되어 있지 않고요. 자주 신는 신발 그냥 편하게 자주 어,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에 들어가 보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고요. 굉장히 집 구조가 독특합니다. 좀 복도식 구조로 해서 안쪽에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도 나가실 수 있고요. 어, 복도에 방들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이 한 개 더 있습니다. 거실이 두 개입니다. 예, 여기 거실 한 개 더 있으니까 더 있고, 그리고 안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은 세 개입니다. 먼저 안쪽에 주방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독특하죠?
자, 복도식 구조로 집이 굉장히 길어요. 왜냐? 한 층에 한 세대다 보니까 원래는 두 세대잖아요. 두 세대를 혼자서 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을 굉장히 넓게 뽑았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자, 주방과 거실 이렇게 여유롭게 어, 굉장히 넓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보편적으로는 세로 형태인데 좀 가로 형태 느낌으로 굉장히 넓게 빠집니다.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앞쪽은 동향입니다. 그리고 요 옆쪽은 남향이거든요. 그래서 동향과 남향 햇살 잘 들어오, 들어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여기는 소파를 좀 독특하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어, 이렇게 거실을 보실, 거실창을 보실 수 있게끔 소파 자리를 준비를 해놨네요. 어, 옆쪽으로 준비해 놓으시면은 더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소파 자리는 이쪽으로 붙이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 소파를 길게 육 인용 소파를 놓으실 수가 있거든요. wainscoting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벽면으로 티비를 놓으시고요. 이쪽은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폭도 생각보다 여유롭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고요. 거실은 넓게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그리고 네, 보시면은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입니다. 어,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어요. 편하게 앞쪽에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요 옆쪽 공간도 예, 보시면은 여기 살짝 띄어놨죠? 예, 띄어놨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앞뒤로 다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주방 환기창 넓습니다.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넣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는 냉장고 틀이 따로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냥 양문형 냉장고 이쪽으로 준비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냉장고 자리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냉장고 놓으시면 살짝 튀어나오겠죠. 그리고 주방 옆쪽 다용도실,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에 보일러실, 뭐 세탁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안쪽까지 깊숙하니까요. 편하게 수도 배관 맞춰서 세탁기 건조기 준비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사이즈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넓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집 구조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안방입니다. 근데 독특한 게 뭐냐면은 주방과 거실 뒤쪽에 거실이 넓게 있었는데 어, 여기는 두 번째 거실입니다. 예, 두 번째 거실로 굉장히 여유롭게 한 사 미터 되거든요. 예, 사 미터 되니까 여기 예, 두 번째 거실로 쓰셔도 좋아요. 편안하게 요 공간도 버리시지 마시고요. 공간을 잘 활용하실 수 있게끔 두 번째 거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티비 단자도 준비가 돼 있어요. 티비 단자도 돼 있어서 안쪽은 부모님이 티비 보시고요. 앞, 요 앞쪽은 자녀분들 티비 보세요. 그러면은 좀 분리가 됩니다. 가운데 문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면은 와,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거실 준비돼 있고요. 안쪽에 안방입니다. 자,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예요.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안방도 무난하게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안방에 들어오면은 어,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에도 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드레스룸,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 준비되어 있으면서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살짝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베란다 있습니다. 예, 베란다, 안방 베란다, 뭐 창고처럼 쓰셔도 좋고요. 세탁실로 쓰셔도 좋습니다. 예, 여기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로, 어, 세탁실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살짝 꺾여 있네요. 그리고 안방은 통으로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안방 넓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유롭게 안방은 안방대로, 베란다는 베란다대로, 드레스룸은 드레스룸대로, 예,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정면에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해갖고, 예, 샤워기가 달려 있어요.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는, 어, 이렇게, 예, 주방창, 거실창, 환기창, 욕실창 다 뽑기가 쉽습니다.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어, 욕실창까지 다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예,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에어컨은 안방 거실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보시면은 그냥 무난하게, 어, 자녀분들 열자가 넘는 방입니다. 삼천백이거든요. 예, 삼천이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은 정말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으니까 방 작다고 걱정하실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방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또, 어, 집이 굉장히 복도식으로 길어요. 자, 거실 들어가는 입구 전에, 예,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은 총 세 개입니다. 어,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거의 삼천이 넘기 때문에, 어, 어린 자녀분들, 다 큰 자녀분들도 다 여유롭게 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방 사이즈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 편하게 생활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 방 사이즈 굉장히 여유롭게, 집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앞쪽으로 메인 욕실 준비가 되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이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여기도, 예, 욕실창 시공돼 있죠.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돼 있고요. 안쪽에 코너 선반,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도 쳐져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부부 욕실하고 메인 욕실 젠다이 선반이 없습니다. 젠다이 선반만 설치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거실이 두 개입니다. 예, 거실이 두 개예요. 안쪽에 거실, 그리고 네, 안, 앞쪽에, 요 앞쪽에도 거실이 한 개가 더 있어요. 그래서 거실 두 개, 방 세 개 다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 주방도 여유롭게, 그리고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테라스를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테라스를 나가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큽니다. 자, 테라스를 보시면은 일단 여기 수도 배관 시설 외부로 빠져 있고요. 그리고 네, 여기 전기 콘센트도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 공간, 네, 이렇게 뻥 뚫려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사이즈가 생각보다 좋아요. 어, 요 굉장히 넓습니다. 어, 바베큐 파티, 캠핑 모든 걸 다 하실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걱정 없이 테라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 한 세대 과연 주인공이 누가 되실지 오셔서 좋은 집 꼭, 어, 테라스 이런 넓은 거 찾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오셔서 꼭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